반갑습니다. 울산방역협동조합입니다.
이 지역에, 울산이라는 이 지역에 세스코를 대응할 수 있는 우리가 단체가 있었는데, 그러면 이제 세스코나 이런 데 대응을 하려고 하면 공동 브랜드, 우리 상호 자체가 이게 브랜드거든요. 이걸 가지고 밀고 가면 개인이 한다 하는 것보다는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그 신뢰성을 더 줄 거 아니냐. 이게도 해충도 모기도 발생되지 말라고 미리 중재를 해가 모기가 발생이 안 되는 도시로 만들어야지.
이미 발생한 다음에는 환경오염이고 수질오염이 시작이에요.
환경적으로 예방을 하면, 사전에 차곡차곡 예방을 하면 깨끗하고 쾌적한 도시가 분명히 될 수가 있어요.
자, 계단을 빨리 오고 이거 웃고 들어가 주셔야 돼요.
네, 아까 그대로, 아까 그대로.